자, 오늘 1월 16일, 3월 아니고요. 1월 16일입니다. 오늘 시장 좀 정리를 하고 좀 봐야 되는 종목군들은 어떤 종목이 있는지 그것도 좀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실 이제 두 가지 업종 정도가 눈에 띄고는 있는데, 둘 다 먼저 이제 대형주들, 대표 종목들은 대부분 다 추세를 좀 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으니까 참고는 일단 하시고요. 시장 상황은 일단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먼저 제가 이제 어제 우리 영장 집행되고 난 다음에 시장 리스크가 거의 사라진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한번 해드렸어요. 그렇죠? 예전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하고 비교를 해보면 일단 그렇다. 그리고 지금 제가 생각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시장 안에서 PPI, CPI 관련돼 가지고 뭐 얘기들이 많은데 저는 별로 관심 없습니다. 알겠다라고 하시면 돼 체크. 왜 지금 별로 관심이 없냐 하면, 심지어는 최근에 우리 국채 수익률 올라가는 부분에 대해서도 시장에서 굉장히 좀 말이 많아요. 그럼 금리가 어떻게 될 것 같다 부터 시작을 해서 얘기들이 좀 많은데, 그것도 사실 그렇게 관심은 없습니다. 왜 그게 별로 관심이 없느냐 하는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해 드리면, 사실 이제 지금 국채 수익률 올라가는 부분은 시장에서 그렇게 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냥 뭘 생각을 하냐 하면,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오면 사실은 지금 뭐 인플레이션이 어떠고가 아니고 지금 시장 안에서 얘기를 하는 부분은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오면 트럼프의 일반적인 정책들, 시장에 알려져 있는 그 정책들이 대부분은 이제 시장 안에서 인플레이션을 유발할 가능성이 높다 라고 하는 부분은 아마 여러분들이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그걸 들어보셨다라고 하더라도 한 가지 더 우리가 생각을 해볼 부분은 이런 게 되겠죠. 지금은 아직 트럼프가 오지 않았다고요. 아직까지는 바이든의 세상입니다. 어떻게 됐든지 간에 4일 정도 남았는데 바이든의 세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트럼프가 들어와서 이제 금리가 어떻게 된다, 인플레이션이 어떻게 된다는 사실은 1월 20일 이후에 이제 결정이 되는 부분이고, 지금 금리가 오르고 하는 부분은 그 부분에 대한 선반영이 지금 좀 이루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얘기하는 것들 중에서 이제 관세 하면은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생기고, 저번에 얘기를 한번 해드렸죠. 그 다음에 이주 노동자들 제한시키면 인건비 상승에 대한 가능성이 일단 높고, 기업들한테 친기업으로 이제 감세해 준다라고 하면 채권을 발행할, 그러니까 감세를 하면은 세수가 줄어드니까 세수가 줄어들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돈 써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뭐도 한다? 국채 발행이 증가할 수밖에 없고, 국채 발행이 증가하면은 국채 가격이 떨어지고 가격이 떨어진다는 얘기는 국채 수익률은 올라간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 채권 수익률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생길 것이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트럼프가 바보가 아니다 보니까 먼저 요즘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게 관세 때리는 부분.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난 다음에 바로 막 관세를 막 때리는 게 아니라 관세 때리는 부분도 점진적으로 점진적으로 이제 관세를 때릴 가능성이 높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죠. 그러면서 인플레이션을 최소한으로 자극을 시킨다. 이런 얘기들도 일단 나옵니다. 그래서 사실 미국의 CPI가 됐던 PPI가 됐던 아니면 미국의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됐던 이거는 트럼프가 들어오고 난 다음에 실제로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때 살펴봐야 되는 요인이지 지금 뭔가를 살펴보는 요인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별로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CPI, PPI를. 알겠다라고 하신 분들 체크. 그건 그때 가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때 봐서 봐야 될 문제고 지금은 그렇게 뭐 신경 쓸 문제는 저는 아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참고는 일단 하시고요. 그러면 그 다음에 우리 이제 탄핵, 저는 이제 탄핵 부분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신경을 썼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정치적인 부분이 아니고 그걸로 인해서 이제 시장이 안정화되느냐, 외국인이 안정화되느냐, 외국인이 안정화되느냐 안 되느냐의 여부를 우리가 따져보면 이거는 환율로 우리가 그냥 알 수가 있습니다. 환율이 지금 움직이는 부분을 한번 보게 되면요. 환율이 움직이는 부분을 한번 보게 되면 이때가 이제 12월이잖아요. 이때가 12월인데 12월에 이제 계엄 딱 들어오고 난 다음에 1,400원이었던 환율이 얼마까지 올랐냐 하면은 거의 1,500원까지 올랐죠. 그렇죠? 1,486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1,486원. 1,400원에서 1,486원까지 이렇게 상승을 했다는 얘기는 엄청 많이 약세로 지금 갔다는 거예요, 이미. 그러면서 이번에 이제 경찰 인력이 어쩌고저쩌고 얘기가 나오면서 환율이 이전 고점을 돌파를 못하고 눌려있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물론 이게 패턴으로 지금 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환율은 이제 조금 안정화되는 모습이 지금 보이고 있죠. 그렇죠? 환율이 안정화되는 모습을 일단 보이게 되면 시장 안에서는 수급이 굉장히 양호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 보시면은 특히 외국인 수급이죠. 외국인이 오늘은 코스피 시장에서 4천억 정도 순매수, 코스닥은 2천억 정도 순매수, 선물도 매수입니다. 그 선물하고 현 선물을 모두 다 매수하는 그런 모습이 일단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걸 한번 보도록 하죠. 이 옵션 부분을 보게 되면 콜 옵션을 매도하고 풋 옵션도 매도를 했잖아요. 콜 옵션도 매도를 하고 풋 옵션도 매도를 했는데, 그러면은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면 콜 옵션을 매도했던 그래프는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콜옵션 매도. 그 다음 풋옵션을 매도를 해도 이렇게 되죠. 매도 그래프는. 지금 부분에서는 지수가 위쪽이나 아래쪽으로 크게 막 움직이지는 않을 것 같다. 예전에 같은 경우에는 지수가 아래쪽으로 크게 움직일 것 같다. 콜 매도가 많았는데, 그래서 풋 매수가 많았는데, 지금은 일단은 좀 갇힐 것 같은데, 흐름상으로 보면 갇힌다라고 하더라도 아래쪽이 아니라 위쪽으로 지금 보고 있는 거죠. 이해갑니까? 그래서 오늘의 외국인 포지션 자체는 사실은 그다지 나쁜 포지션이 일단 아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포지션이 지금 나오고 있다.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상외로 시장이 조금 안정을 지금 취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우리 시장의 흐름을 보면, 그래서 우리 시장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죠. 우리 시장의 움직임을 한번 보게 되면, 누차 이제 말씀은 드리고는 있는데 아직까지 완전히 돌파를 하지 못했어요. 우리 시장이 이렇게 움직였다 그랬죠. 이전에 7월 달부터 계속 하락으로 움직임을 줬었고, 이제는 상방으로 이제 가는 흐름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이거는 역머리 어깨라고 생각을 해도 되고요. 역머리 어깨형 지금 거의 뭐 완성을 했어요. 여기가 이제 첫 번째 어깨 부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가 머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그 다음에 오른쪽 어깨를 만들고 지금 턴 중이죠. 근데 요게 일단은 뭐 렉라인이라고 하는 부분도 일단 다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일단 위쪽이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거래소보다는 조금 전체적인 차트 모양은 좋지는 않습니다. 나쁜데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왜냐하면 이거는 3월 달부터 시작해서 시장이 좀 하락으로 바뀌어, 7월 달이 아니고 이거는 3월 달부터 시작을 해서 하락으로 좀 바뀌었고요. 하락으로 조금 바뀌는 모습이었는데 어쨌든 7월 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지금 하락으로 내려가는 차트가 하나가 있고, 여기서 다시금 이렇게 내려가는 게 있고, 여기서부터 또 이렇게 빠지는 게 있었는데, 일단 일봉상으로 기술적 반등에는 좀 성공했는 모습이 일단 보이고 있고요. 지금 최근 들어서 얘가 옆으로 가고 있죠. 그렇죠. 옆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움직이고 있는 동안의 흐름을 보게 되면 거래가 지금 이거 올라가는 파동에서는 거래가 증가를 하는데, 여기서부터 보면은 거래가 크게 증가하고 있지는 않죠. 그래서 옆으로 가고 있는 박스를 보여주고 있는데 약간은 거래가 크게 증가하지 않는다라는 점을 생각을 해본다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어제 막 음봉이 좀 떨어졌었는데 그 음봉을 감고 올라가는 양봉, 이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코스닥 시장도 한 750포인트 언저리까지는 충분히 한 번 더 상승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이럴 때 이제 주도주가 될 게 무엇인가를 좀 따져봐야 돼요. 그래서 지금 몇 개의 업종군들이 계속 뺑뺑 그리면서 지금 돌고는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 여전히 로봇, 그쵸? 로봇 하이젠 R&M을 대장으로 한 로봇이 일단은 좀 강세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요. SPG도 뭐 장성 근처에서 거의 밀리지 않고 있는 모습 나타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한테 로보티즈 보라고 말씀해 드렸죠. 운송용 로봇, 그 배달. 로보티즈도 오늘 7% 정도 일단 강세 움직임 보여주면서 이전에 강세 보였던 종목군들, 그리고 전력기기 관련된 종목군들도 오늘은 강세입니다. 근데 그리고 이제 성광벤드는 우리 계속하고 있죠. 피팅조선 성광벤드 오늘 드디어 80% 수익도 한번 찍어주는 모습인데, 우리가 이제 주식에서 돈을 좀 벌라 그러면 시장에서 다 떠드는 종목들을 뒤늦게 따라가서는 사실은 수익률이 제한될 가능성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시작해서 밑에서 이제 막 돌고 있는 종목군들, 거들 종목군들도 여러분들이 조금은 준비를 해 두시는 게 좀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밑에서 지금 돌고 있는 종목군들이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태양광 종목들 일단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 일단은 HD 현대 에너지솔루션 지금 하고 있는데, 태양광 관련된 종목군들이 지금 바닥에서 지금 좀 올라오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것도 지금 이제 추세를 넘고 있죠. 저희 쪽은 일단 수익이 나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만은 돌아서려고 하는 모습이 일단 보이고 있어서, 요거는 일단 여러분들이 태양광 관련된 종목군들 조금 관심을 가지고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HD 현대에너지솔루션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한화솔루션이 있죠. 한화솔루션이 있는데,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주가 많이 빠졌어요. 그렇죠? 많이 빠졌는데 차트를 볼 때는 항상 좀 길게 보자. 길게 보니까 거의 뭐 박스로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그렇죠? 요거 체크 되시는 분들 확인 한번 해주시고, 얘는 뭐 저점이 계속 낮아지고 이건 아니고 그냥 2009년부터 시작해서 거의 뭐 박스권 하단이 한 13,500원, 14,000원 정도가 제 바닥이고, 상단이 한 7만 정도 되는 요 박스권으로 계속 움직임을 보여줬었고, 최근에도 이제 박스권 상단에서 하단으로 완전히 좀 내려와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는 있습니다. 추세를 한번 그어보면 이렇게 추세가 되겠죠. 이번엔 딱 부딪혔어요. 부딪혔기 때문에 요거 돌파 안착해서 가는 모습이 보이면 7만원으로의 여행 떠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일단 좀 관심을 가져두시고, 태양광 관련해서 아직 사지 말고 흐름 잡히면 사요. 관심 종목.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때 관심 종목 잡고 때리고 매수하고 안전마진 챙기고 몰고 가기. 그렇죠? 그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OCI 같은 경우에도 역시 마찬가지고 위에서 밑으로 빠지고 있는 부분의 추세가 있는데 이것도 지금 똑같죠. 한화솔루션하고 거의 저항선까지 왔죠. 돌파해서 달리기를 한번 기대를 해봅시다. 두 번째로는 우리 K 문화가 계속 이렇게 해외로 많이 전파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전에 화장품 관련된 종목군들이 한번 이제 강하게 올랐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강하게 오를 때 뭐가 있었냐 하면 중국의 매출이 많았던 기업들은 거의 움직이지 않았고요. 중소형 화장품 회사들이 좀 많이 올랐어요, 그때는. 근데 아모레퍼시픽이나 이런 회사도 바보가 아닌데 해외가 잘 팔린다라고 하면 당연히 해외 쪽에 조금 더 눈을 돌리겠죠. 아모레퍼시픽이 이번에 그 실적표를 한번 보게 되면 실적은 0604로 본다 이렇게 얘기를 해드렸는데 실적표를 한번 보도록 하죠. 실적표를 한번 보면 지금 보는 거는 분기 실적입니다. 분기 2024년도까지 2023년도 4년도의 실적을 한번 보도록 하죠. 사실 이제 이게 전체적으로 보더라도 매출액은 계속 감소를 하는 그런 모습들도 일단 보이고 해서 약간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일단 있었는데, 지금 보면은 당기순이익 자체가 이때 굉장히 큰 폭으로 증가했는 거 보이시죠? 그쵸? 이거는 살펴본 바에 따르면 이제 아모레퍼시픽의 자회사가 미국이라든지 유럽 쪽에서 장사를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 부분으로 인해서 이익 기준으로 봤을 때는 거의 일단은 뭐 turnaround를 이미 하고 있는 걸로 그렇게 지금 보이고 있죠. 그렇죠? 매출액이라든지 하는 부분이 좀 계속 감소를 해서 좀 많이 부담스러웠는데 소폭 지금 다시금 성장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실적 부분도 이게 작년의 영업이익이고 올해 영업이익인데 영업이익 기준으로 보면 거의 2019년도 영업이익 정도 일단 해줄 걸로 보입니다. 당기 순이익도 이제 요거보다 조금 더 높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어요. 올해 나올 실적이. 이것도 3월달에 돼보면 조금 더 명확하게 될 겁니다. 3, 4월이 되면 1, 4분기 실적이 나오면. 얘 같은 경우에는 실적도 지금은 턴을 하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관심을 일단 가지시는데 최근 들어서 보니까 기관들도 굉장히 좀 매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미래에셋증권에서 의견도 나와 있기 때문에 아모레퍼시픽이 이제는 턴해야 되는 시점에 거의 온 게 아닌가 이렇게 일단 생각이 들어요. 참고 일단 하시고요. 아직까지 완전 하지는 않습니다. 완전 하지는 않고 이렇게 박스로 조금 움직일 가능성도 일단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만약에 이제 진입을 하시면 지금은 일단은 저점이 11만 3,200원입니다. 11만 3,200원 저점으로 일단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요거 외에 코스맥스도 오늘은 강세요. 코스맥스는 10% 정도 상승 중인데요. 코스맥스하고 아모레퍼시픽을 좀 비교를 해보면 코스맥스는 실적이 그냥 좋아요. 아모레퍼시픽하고 조금 다르게 실적표를 보게 되면 연간으로 해서 그냥 봐도 실적이 계속 좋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면 원래 이제 매출액이 여기고요. 그쵸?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을 보면 원래 사상 최대 매출이죠. 자, 확인되시는 분들 체크 한번 해주시고, 사상 최대 매출이란 말이지. 얘가 사상 최대 매출인데 사상 최대 매출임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그러면 사상 최대로 갔냐? 아니죠. 사상 최대가 23만 2천원이니까 얘는 일단 23만 2천원까지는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게 월봉입니다. 월봉인데 이렇게 오르고 이렇게 빠지고 이렇게 오르고 이렇게 빠지고 지금 다시금 돌고 있죠. 그래서 월봉상으로 봐도 추세를 이제 다시 타고 오르고 빠지고 돌리고 하는 그 돌리고의 위치에 와 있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코스맥스는 지금 보셔도 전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외에 우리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종목 아이패밀리 SC, 이건 지금 진행 중인데 이것도 실적 보고 확인한 거죠. 그렇죠? 근데 아이패밀리 SC는 이미 15% 정도 수익이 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거는 이제 감안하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이제 뭔가 좀 돈을 벌기 위해서는 뭔가 사고를 좀 유연하게 지금 좀 열어놔야 될 것 같아요. 사고를. 이거는 돼, 이건 안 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되는 쪽의 종목군들이 붙어서 같이 조선업종이라든지 하는 것처럼 같이 붙어서 이렇게 좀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보이면 여러분들도 거기에 대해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관련 종목들을 잘 체크를 한다면 돈 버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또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오늘 항상 우리 그쵸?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랑이 아니면 저한테 힘을 주시고, 자, 오늘 매매는 여기까지 진행을 하는데 후기 남겨주시는 분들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이제 일부 안전마진 챙기신 거라든지 하는 부분은 후기에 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지금까지 저는 강주혁이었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저는 내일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안녕.